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월 삼일이고요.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음. 어, 아시다시피 금요일날 저는 이제 가진 모든 주식을 거의 정리를 다 했습니다. 다 하고 뭐 정리한 이유는 뭐 기분도 별로 안 좋고 지금 보니까 느낌이, 저는 항상 느낌이 좀 많이 쎄할 때는 주식을 그냥 갖다 던지는 스타일이라. 예. 근데 물론 이제 제가 안정적으로 한 배짜리 주식하고 그랬으면은 지금 같은 선택을 안 했겠죠. 근데 제 자체가 거의 세 배짜리 레버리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뭐 쓸 돈도 원래 있다고 했었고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이제 이제부터는 저는 이제 안정적으로 나갈 거예요. 안정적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 주식을 좀 모아가면서, 물론 단타, 에, soxl 단타 사팔사팔은 계속 합니다. 예, 계속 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뭐, 그 뭐야, 지금보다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예, 그리고, 어, 재밌게 그냥 하려고 하는 거고, 이게 지금 되게 상황이 좀 안 좋은 게, 어, 제가 이 코인 시세를 지금 검색을 해봤거든요. 예, 비트코인 시세가 지금 급격하게, 예, 장에서 그, 그날도 비트코인도 다, 다 그 있는 거 거의 물량을 다 정리했거든요. 원래 한 꽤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비트코인 두 배짜리 비아이티엑스도 물량을 정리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갑자기, 예, 지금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더 웃긴, 이더리움은 더 많이 떨어져요. 이더리움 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예, 오늘 이더 두 배짜리 엄청 떨어졌어요. 이거는 <laughs> 도지코인은 더 심합니다. 음, 도지코인은 십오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냥. 야, 이건 뭡니까, 형들. 과연 이, 이 증상이 코인에만 나타나는지 아니면은 주식도 이런 영향을 받을 건지, 그게 진짜 걱정입니다. 오늘 장 시작되면 진짜 걱정이에요. 예, 걱정이고, 제가 뭐 주식을 뭐 저 여러분들한테 가끔씩 차트 보고 뭐 이렇게 설명드렸지만은 지금 어 이거 보면은, 자 보세요. 예, 차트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만약에 오늘 떨어지고 이게 떨어지는 게 지금 이백십칠 불인데 백구십이 불 요거 전저점 깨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근데 이거 뭐 이까지 안 내려가겠죠 설마. 지금 떨어지면은 십 퍼센트, 음, 십삼 퍼센트인데 이거 깨지면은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 예, 정말로 여기까지는 안 가야 되고, 어, 하락이, 예, 크지 않기를 빕니다. 크지 않기를 빌고, 아, 그리고 뭐 지금 나스닥도 이게 보시면은 큐큐큐 차트 보시면은 하, head and shoulder 차트 나올 것 같아요. 예. 지금 만약에 여기서 하락해가지고 이 하락의 반등을 제대로 안 주고 그냥 떨어지면은, 예, 그러면 무섭겠죠. 지금 저는 오백십 불 깨지냐 안 깨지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 보이거든요. 오백십 불. 어, 오백십 불 깨지면은, 하, 이것도 좀 위험합니다. 위험하고, 아, 뭐 전체적으로 지금 다, 예, 다 상황이 좋잖아요. 예. 그래도 이거 저 뭐야 에스앤피는 전고점 깨고 한번 최고가 찍고 지금 내려왔거든요. 근데 나스닥은 최고점 못 찍고 그냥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과연 비트코인의 이 하락세가 주식에도 영향을 줄 건지, 근데 저는 영향을 줄 거라고 봅니다. 분명히, 예, 분명히 영향을 줘가지고 하, 그러니까 하락이 좀 있지 않을까. 하락하면은, 예, 좀, 예, 좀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 떨어지면은 오늘 일단 프리장 시작하면은 한번 상황 지켜보겠습니다. 예, 과연 얼마나 무섭게 떨어질지 걱정이네요. 예. 여튼, 예, 코인 시세 때문에, 예, 코인 시세가 이렇게 무섭게 떨어지는 걸 보고, 예, 제 느낌이 지금 좋지 않습니다. 예, 느낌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죠? 예. 주식시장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과연 이걸 피해갈지 아니면은 똑같이 두드려 맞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예, 수고들 하시고, 예, 이따 저녁에 프리장 때 뵐게요. 예, 들어갑니다.